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글로벌 디스플레이 시장 경쟁이 뜨겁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중소형 유기발광 다이오드 시장 일 위 자리를 수성한 가운데 중국 비오이가 약진하고 있는데요. 시장조사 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약 사억 이천구백만 대의 아몰레드를 출하해 일 위를 기록했으나 점유율은 전년 대비 오 퍼센트 감소한 오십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반면 중국 신흥 제조기업인 비전옥스와 에버디스플레이가 꾸준히 출하량을 늘리며 각각 사 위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몰레드는 전류를 가하면 자체 발광하는 물질을 사용한 디스플레이로 액정 표시장치와 비교했을 때 백라이트가 필요 없어 전력 소비가 효율적이고 무게가 낮고 얇다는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장은 삼성 디스플레이를 비롯한 국내 기업들이 이끌어왔지만 중국 업체들이 출하량을 증가시키며 맹추격 중입니다. 특히 유기발광 다이오드는 폴더블폰 분야에서 한국과 중국 기업들이 엄청난 각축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 이천십구 년 첫 폴더블폰을 출시한 뒤 매년 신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후 돌돌 마는 rollable, 늘어나는 slidable 디스플레이를 준비 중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일 년 유럽 특허청에 삼성 G롤과 삼성 G슬라이드 상표를 출원하면서 진입을 공식화했습니다. 나아가 지난해에는 폴더블과 slidable 기술이 접목된 플렉스 하이브리드까지 선보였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 역시 차세대 제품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엘지는 스마트폰은 포기했지만 디스플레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자동차 부문에서 활용할 십팔 인치 slidable 유기발광 다이오드를 업계 최초로 개발한 곳도 엘지였습니다. 이런 한국 기업들에 비해 중국의 비오이와 씨에스오티 등은 기술력은 부족하지만 폴더블 디스플레이 등 신시장 공략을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기술은 항상 선점하는 기업이 시장 주도권을 갖게 됩니다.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시장 주도권은 이미 삼성과 엘지가 완전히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즉 저가 정책으로 버텨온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은 앞으로 내려갈 일만 남은 것인데요. 삼성은 올해 전체 아이폰에 약 일억 사천만 대의 유기발광 다이오드 패널을 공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일 중국 비오이가 아이폰에 제때 패널을 공급하지 못할 경우 삼성 디스플레이의 아이폰용 패널 생산량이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미 비오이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 패널에서 품질 문제를 겪었는데요. 업계에서는 이에 대한 영향으로 삼성 디스플레이의 패널 공급량이 최대 천만 대 이상 증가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또한 엘지 디스플레이의 아이폰 패널 공급량 역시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애플이 한국 기업들에게 의존하려 하자 결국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은 본인들이 가장 잘하는 짝퉁으로 승부수를 띄우게 됩니다. 미국에서 휴대폰 디스플레이가 고장나서 수리를 맡길 경우 정품보다 저렴한 호환 제품으로 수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호환 제품은 그간 출처를 알 수 없는 저가 중국산 디스플레이가 사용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는 명백히 특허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출처를 알 수 없는 이 중국산 디스플레이가 BOE 제품이라는 것을 누구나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삼성이 소송이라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최건영 삼성 디스플레이 부사장은 지난 일월 삼십일일 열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시중에 팔리는 일부 제품이 삼성 디스플레이 다이아몬드 픽셀 특허를 침해한 사실을 발견했고 어느 업체가 만들었는지조차 알 수 없는 출처 불명의 패널이었다. 결국 미국 부품 도매업체 열일곱 곳을 미국 아이티씨에 제소했다고 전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소장에서 비오이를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비오이는 갑자기 자신들이 먼저 나서 조사를 받겠다며 자진 신고를 했습니다. 실질적인 피고가 중국 패널 제조사임이 확인된 셈입니다. 업계에서는 비오이의 자수를 두고 미국에서 특허 소송으로 가면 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비오이가 먼저 자수를 하고 소비자들이 저렴하게 고칠 권리를 주장하여 미국 내 긍정 여론을 만들겠다는 전략이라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비오이가 얼마나 궁지에 몰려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사실상 미국에서 이 소송은 이길 방법이 없으며 그나마 음지에서 유통되고 있는 호환 제품으로 버티는 실정입니다. 또한 미국에서 중국 비오이에 대한 긍정 여론이 나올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이 문제는 이미 일 년 전부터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최 부사장은 지난해 일월 열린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오엘이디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처음 양산에 성공해 개척한 시장이라며 다이아몬드 픽셀 지식재산권이 고유의 차별화 기술을 보호하고 가치를 인정받도록 다양한 방법을 찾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픽셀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디스플레이 화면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인 픽셀을 다이아몬드 형태로 배치한 화질 향상 기술입니다. 사람이 눈으로 가장 잘 인지하는 초록 소자를 제일 작게 만들고 촘촘히 분포해 적, 녹, 청 색상을 잘 살린다고 평가됩니다. 업계는 이 특허를 침해한 제품이 주로 중국에서 생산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결국 삼성이 소송에 나서자 중국 비오이는 불법으로 연명하던 미국 시장을 포기하고 중국 내수 올인 전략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중국의 여론을 자극하는데 이를 위해 한국을 이용하는 치졸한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한국과 중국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특허 전쟁에 막이 오른 것입니다. 최근 중국 디스플레이 제조업체 비오이는 삼성을 상대로 무려 아홉 건의 무더기 특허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아홉 건의 소송 중 여덟 건의 소송은 오는 십팔 일 충칭시 제일 중급 인민법원에서 재판을 시작하며 다른 한 건의 소송은 내년 팔월에 재판이 시작됩니다. 중국 비오이가 제기한 소송은 삼성이 미국에 제기한 소송의 보복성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도둑질을 해놓고도 오히려 적반하장인 태도인 것이죠. 앞서 삼성 디스플레이는 지난해 십이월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에 BOE 부품을 판매한 미국 업체 열일곱 곳을 대상으로 비오이가 생산한 오엘이디 패널에 다이아몬드 픽셀 구조 특허를 적용한 제품을 수입하지 말라며 특허 조사를 요청했고 현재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중국은 엘시디 분야에서는 올 일 분기 세계 시장 칠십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해 한국을 넘어서 세계 선두 자리를 확실하게 굳힌 데 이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도 생산량을 크게 늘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대부분 중국 내수 시장에서 소비되고 있습니다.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이번 기회에 한국 제품 보이콧 운동을 펼치자 삼성을 아예 중국 시장에서 내쫓자는 어이없는 댓글을 달며 자국 기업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중국 비오이가 한국 기업이 중국의 기술을 베꼈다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확산시킨 다음 어이없게도 한국 기업들에게 특허 소송을 제기한 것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누가 봐도 비오이가 삼성의 특허를 침해했는데 적반하장의 절정을 보여준 것입니다. 한국과 중국의 소송전은 중국발 저가 공세로 주도권을 넘겨준 엘시디 패널 잔혹사를 오엘이디에서 재현하지 않으려는 한국 기업과 오엘이디 등 차세대 패널까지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중국 업체가 팽팽히 맞서고 있는 현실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하지만 기술력 없이 꼼수만으로 연명해온 기업은 결국 시장에서 도태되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물론 엘지 디스플레이 역시 고급형 아이폰 십오 모델에 탑재되는 엘티피오 패널의 물량을 배정받았으며 곧 생산을 시작할 예정인데요. 비오이는 이번 삼성에 대한 특허 소송에 대해 향후 애플 공급망에서 비오이가 얼마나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지 결정하는 중요한 분기점이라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애플을 비롯한 폴더블 폰 업계는 다른 기업의 짝퉁이나 만드는 업체보다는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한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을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